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메가다부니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고베리에서는 써보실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레이드에선 써볼 수는 있지만 DPS가 그리 좋지 않아 쓰실 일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하지만 별의 모래 모으기 진짜 좋은 이벤트고 경험치나 다른 것들 모으기도 괜찮은 이벤트니까 언제 어디서든 메가다부니 잡고 싶다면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메가다부니 레이드데이라고 해서 25년 4월 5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메가레이드를 통해서 등장합니다. 아무래도 메가다부니 같은 경우에는 메가전설 레이드급은 아니기 때문에 4성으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모르니까 CP 보시고 4성인지 5성인지 6성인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4성이냐 5성이냐 6성이냐 차이는 공격력, 방어력엔 차이가 없지만 오로지 체력에만 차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레이드 보스 체력이 올라갈수록 피를 더 많이 깎아야 되니까 필요 DPS가 더 높아지겠다, 그죠? 자, 그리고 이벤트 보너스로는 보시면은 평상시 레이드데이 하는 거와 비슷하다, 그죠? 그리고 remote raid pass가 20회까지 상한이 증가하는데 굳이 리모트 패스를 상한까지 써가며 잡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무료 패스 5장 주는 거는 이걸로만 충분히 활용하셔도 도감 등록까지 하는데 필요한 메가 에너지는 충분히 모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로치 다부니 확률 증가라고 또 적혀 있습니다. 자, 보통 이런 거 적혀 있으면 확률이 10%, 즉 10판 정도 플레이하면은 한 번은 이로치 만나볼 수 있다는 뜻이고요. 자, 그리고 메가다부니가 배울 수 있는 기술 변경이라고 적혀 있는데 문포스 적혀 있다, 그죠? 기존 다부니가 배울 수 있던 기술 목록 5가지에서 6가지로 변경됐다 보시면 되는데 늘어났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렇게 추가 기술을 배치받아도 여전히 평타의 페어리 타입 기술 못 배우는 거는 너무 아쉽다, 그죠? 근데 평타의 페어리 타입 기술 나중에 받는다 하더라도 워낙 공격력 자체가 낮아서 레이드에서는 활약하기가 힘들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 티켓 5달러 판매된다고 하는데 혜택들 보시면은 정가에, 평상시 숍에서 파는 정가에 판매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저렴한 가격인 듯 하긴 합니다. 네, 메가다부니가 레이드용으로 잘 쓸 수 있는 포켓몬이면은 5마리, 6마리 이상 더 채우기 위해 5달러 쓰는 게 아깝진 않겠지만 그렇지 않은 포켓몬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50레벨이 아니신 분들, 특히나 경험치나 별의 모래, 특히나 진짜 별의 모래 부족하신 분들께서는 돈 주고 사는 게 또 의미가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걸 사는 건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따 뒤에 다시 또 설명드릴게요. 자, 그리고 유료 티켓을 사지 않더라도 이렇게 무료로 시간 제한 리서치 또 진행되고요. 별의 모래 1000개 보상, 그리고 뭐 레이드 배틀 때마다 유료 티켓 안 사도 총 별의 2000모래씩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더 많은 보상들이 또 있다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다부니 자체가 포획할 때 포켓몬고 지금까지 출시한 뭐 포켓몬 역사상 별의 모래 가장 많이 주는 포켓몬입니다. 별의 모래 2100씩 주고요. 이거는 또 그 레이드 보상이랑 또 별개로 포획할 때 주는 거 얘기하는 거고요. 이날은 또 유료 티켓 사시는 분들이든 안 사시는 분들이든 별의 조각 꼭 사서 플레이하시면은 별의 조각 아깝지 않다 생각 들고요. 그리고 웹스토어에서는 0.01달러 더 저렴한 4.99달러에 아까 그 유료 티켓과 똑같은, 심지어 유료 레이드 패스 한 장 더 준다고 합니다. 유료 티켓 사실 분들께서는 이 웹스토어에서 사시는 게 무조건 더 이득이겠다, 그죠? 근데 저는 안 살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공지사항은 다 살펴봤습니다. 자, 메가 다부니의 가치와 카운터 포켓몬들 이제 살펴볼 텐데요. 메가 레이드를 통해서 잡으실 경우에는 메가레이드 끝나고 나서 20레벨 상태로 다부니를 포획하실 수가 있는데, 뭐 약간 구름 날씨면은 25레벨인 상태로 다부니를 포획할 수가 있고요. 다부니 자체는 원래 노멀 타입인데 페어리 타입이 추가가 되면서 듀얼 타입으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메가진화를 이렇게 해도 공격력이 여전히 200도 되지 않고 평타에 지금 페어리 기술도 배우지 않고, 그렇게 해서 현재까지 뭐 데이터에 들어있는 페어리 타입 DPS 12까지 포켓몬에 지금도 들어오지 않고 앞으로도 들어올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구도를 자시안 고망을 100% 기준으로 봤을 때 120% 정도로 내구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편이고, 페어리 노말 듀얼 상성과 또 메가부스트 1.3배를 지속적으로 오래 줄 수 있는 그 정도로는 그 레이드에서 그런 식으로 활약해 볼 수는 있겠지만, 그냥 메가 가디안 쓰시는 게 더 속 편하실 겁니다. 빨리 잡고 그냥 빨리 끝내는 게 더 좋으실 거고요. 그래서 이번 메가 다부니 레이드 데이는 뭐 그냥 별의 모래 모은다, 이 정도 생각과 도감 등록 정도 한다, 이 정도 생각, 그리고 또 운이 좋으면은 1호치 잡겠다, 이 정도 생각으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메가 다부니 잡을 때 가장 빨리 잡는 DPS 32까지 카운터 포켓몬들 살펴볼 텐데요. 지금 보고 계신 표는 30레벨 노부스 조건 속에서 계산된 값들이고, 4성 체력 9000으로 나오게 된다면은 이걸 300초 안에 잡기 위해 DPS 30 이상이 필요하겠다, 그죠? 근데 현재까지 출시한 포켓몬 중에서는 그 어떤 포켓몬으로도 지금 30레벨 상태에서는 DPS 32 나오지 않습니다. 즉 클리어가 불가능하다는 뜻이고, 하지만 40레벨 이상 강화한다거나 뭐 날씨 부스트 이용하시면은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만 잘 이용하셔도 한 계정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분 이상에서는 또 여기는 모든 포켓몬들이 30레벨 맞춰도 충분히 다 DPS 15가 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클리어할 수가 있겠고요. 친구 보너스, 메가부스트, 팀플레이 보너스 등 다양한 부스트나 보너스 활용하시면은 100여 가지 종류 포켓몬들로도 충분히 두 계정 클리어는 가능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솔플 하실 때나 두 계정까지 플레이하실 때는 황혼의 갈기 6마리 채우시는 게 가장 DPS가 잘 나오는 파티가 되겠지만, 물론 6마리까지 안 채워도 TDO가 충분히 되기 때문에 두세 마리만 키우셔도 충분하실 겁니다. 아무튼 황혼의 갈기만 쓰시는 게 DPS가 가장 잘 나오지만 3계정 이상부터는 한 명씩 메가루카리오로 엇갈리게 쓰시는 게 전체적인 DPS는 더 잘 나오게 되고요. 그런데 메가루카리오 졸업 기술이 조금 의아하실 수도 있습니다. 차징 기술은 눈 오는 날씨에는 러스트 캐논이 더 좋지만 눈 오는 날씨를 제외하고 그 외 일반적인 날씨에서는 파동탄이 그냥 보통 효과로만 때려도 약점 찌르고 있는 러스트 캐논보다 DPS가 더 잘 나옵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계정이 4개니까 3계정은 황혼의 갈기, 1계정은 메가루카리오 이렇게 엇갈리게끔 쓰는 게 DPS가 더 잘 나오지만, 저는 그냥 좀 보상을 조금 더 받기 위해 노멀 타입 포켓몬들, 즉 켄카나, 이오로, 피존투 이런 거 메가 진화시켜서 조금 보상을 더 받는 플레이로 진행할 것 같습니다. 물론 파티에는 이제 황혼의 갈기 한 마리씩만 이렇게 선도해 넣어도 그 한 마리로 충분히 잡을 수 있겠다, 그죠? DPS TDO 보시면은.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또 최근 시작하셔서 이 카운터 포켓몬을 맞추기가 좀 힘드시다 그러면은 하루 100개까지 교환할 수 있는 메타그로스, 로즈레이드, 몰드류 등을 주변 분들께 분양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또 근데 만약에 또 받아볼 친구분들이 주위에 없다 그러신 분들께서는 여기 이렇게 좀 분양비만 챙겨주시면은 제가 또 직접 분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 댓글에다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언제 어디서든 메가다부니 잡으실 수 있길 응원할 거고요. 원하시는 별의 모래, 원하시는 만큼의 경험치 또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